자, 이십육 번 문제입니다. 강화 이론 중 바람직한 행동 시 행동자가 원하지 않는 상황을 제거하거나 회피시켜 줌으로써 바람직한 행동을 유도하고자 할 때 사용되는 것은, 자, 연속적 강화, 이 번 처벌, 삼 번 소거, 사 번 부정적 강화, 오 번 단속적 강화가 나와 있는데, 자, 어떤 바람직한 행동을 유도하고자 할 때 사용되는 것은, 자, 부정적 강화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나머지 선지들은 어떤 것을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보면은, 연속적 강화 같은 경우는 어떤 행동이 나타날 때마다 지속적으로 강화가 제시되는 것. 그다음 처벌 같은 경우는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 시 행동자가 원하지 않는 상황을 제공하는 것. 네. 그다음 소거 같은 경우는 강화 이론 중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, 특히 전에 보상을 받아 강화된 행동이지만 이제는 그 정도가 지나쳐 바람직하지 않게 된 행동 빈도를 줄이고자 할 때 사용된다는 거. 단속적 강화라는 거는 어떤 행동이 나타날 때마다 강화가 제시되지 않고 간헐적으로 제시된다는 거. 자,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어떤 이러한 그 강화 이론들에 대해서도 한번 좀 매칭을 해보시면, 어, 뭐 오늘은 부정적 강화가 이렇게 설명과 함께 나왔지만 뭐 다른 내용으로 좀 바뀌었을 때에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응용 문제도 풀 수 있다라는 것들. 자.